안녕하세요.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사과나무 전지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. 정말 기가 막힌 전지하는 <laughs> 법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들 전지는 다 하셨겠지만 저희는 아직도 사과나무 전지가 진행 중입니다. 어, 올해 지금 하는 나무는 삼십육 년째 들어가는 일반대 나무인데요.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 기가 막힌 사과나무 전지법 보여드린다 했는데요. 첫 번째 기가 막힌 거는 이렇게 발화가 될 때까지 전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도 개화가 되지 않은 게 천만다행입니다. 어느 해에는 개화가 될 때까지 전지를 했거든요. 지금 이 나무는 거의 전지를 다 끝낸 상태인데요. 사과나무 정말 멋있죠. 사실 저희는 일 년생부터 삼십육 년생까지 나무가 골고루 있기 때문에 전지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. 이 많은 전지를 나무꾼 혼자서 다 하는데 기가 막힐 수밖에 없겠죠. 서른여섯 살 먹은 부사 사과나무 전지하기 전의 모습입니다. 지금 전지하기 전에 모습을 한번 잘 보시고요. 이따가 전지 후의 모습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하면 좋겠죠.
이거 주지 하나, 이거 상단이 우산스러워 있어서,
지금 저 주지하고 옆에 부주지하고 크기가 비슷해서 지금 하나를 덜어내겠습니다.
음, 지금 이건 하단 주지인데 뭐 이렇게 가지 이렇게 결과지들은 이렇게 많이 형성이 됐어요. 근데 여기서 너무 많기 때문에 소금전정만 할 겁니다. 여기, 여기서 쭉 보면 지금 여기가 너무 복잡하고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요거 하나는 우선 떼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떼내고, 그리고 이렇게 주지에, 주지에 이걸 전부 다, 다 이게 굉장히 길이가 길기 때문에 햇빛이 노출이 많이 되거든요. 이걸 너무 깔끔하게 이게 다 자르면 안 돼요. 작년에도 이거 하나 이거 방치했거든요. 금년에도 역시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방치할 겁니다. 또 사다리 놓고 해야 되고, 이, 이, 이런 것도 방치할 거고요.
어, 완전히 드러내는 게 아니라 어, 덩어리에 일소 피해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선도장성 있는 가지들은 드문드문 하나씩 세워 놓는다는 얘기죠.
근데 이제 일소 피해뿐만 아니고 이 주지의 어떤 그 힘과 바란스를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하나의 이용하는 겁니다.
어, 수세 조절? 어, 수세 조절용. 예. 네.
배바지라서 안 좋고 그래서 잘라내야 돼.
저렇게 기부 쪽에 이렇게 이제 배바지에 있는 것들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덜어냈습니다.
하나만 드러내 뻥하네.
그 하나만 덜어내도 이렇게 가지가 시원해졌죠.
음.
지금 이 대지도 지금 이거 전지하기 전에 모습입니다. 폭으로 세 개를 한번 찍어줘 보세요.
음. 이게 지금 너무 많아서 세 개가 나란히 있어서 복잡해서 항상 드러내야 돼.
지금 여기는 주지가 여기 하나, 둘, 저 아래 또 세 개가 복잡해서 가운데 거 하나를 드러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렇게 여기하고 이렇게 너무 겹쳐서 저기를 하나 드러냈습니다.
원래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거 원래 그렇게 썩 좋지는 않는데,
어, 썩 좋은 전지는 아니다.
네, 상황에 따라서
어쩔 수 없는 선택. 지금 이 대지도 굉장히
이건 이제 다 짜, 이걸 원래 여기도 이거 이만큼 남기고 일소 피해 봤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야 돼. 이렇게.
이 도장지도 일수 폐해 예방도 하지만 또 나무 수세전용으로 이렇게 세워둔다고 합니다. 이 성목은 또 유목하고 달리 전지하는 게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굉장히 복잡합니다. 유목 같은 경우는 한눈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전지도 빠르고 어떤 걸 두어야 될지 드러내야 될지 그게 판단이 빠른데, 이 지금 이 삼십오 년대, 삼십육 년째 들어가는 이 성목 같은 경우는 사실 재식거리도 좀 좁고요. 그래서 전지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생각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또, 어, 이, 이 길, 주, 부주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이게 중간중간 꽃은 굉장히 좋은 꽃눈이 많이 왔어요.
원래. 음.
근데 지금 여기 길에 에스에스기에 부딪히기 때문에 이거 어떡할 할 거예요?
아, 이거는 이제 다니까 이것만 놔두고 자를 건데, 음, 이렇게 부주지가 이런 식으로 굵은 가지가 여기에 부주지가 붙지 않게끔 이렇게 해줌으로 해서 이런 잔가지가 형성되게 이렇게 쭉 이렇게, 예, 이렇게 밑으로 쭉 쳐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이것도 안, 빨리 안 굵어지면서 꽤 지속적으로 이런 잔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오래 딸 수가 있어요.
예, 예. 아, 너무 아깝다, 빼기는. 음, 음.
빼기는 아까운 가지인데 어쩔 수 없이
예, 여기서 잘라야 되는데, 음, 유목에서는 이런 방식하고 약간 달라요.
어,
유목, 유목하고 성목은.
결국은 아깝지만 포기할 때는 과감하게 포기를 해야 됩니다. 돼지 끝은 저렇게 가볍게 정리를 했습니다.
예, 이렇게 전지를 할 때 이렇게 바짝 잘랐으면 잘랐어도 되는데, 바짝 잘랐으면 이게 이제 이런 가지가 안 나왔어요. 여기 번데기 여기 이 정도 여기 나왔을 때 이게 여기, 여기 잘랐거든요. 그랬더니 이런 결과지가 네 개가 나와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사이즈에 여기 놓고 작년에 전지할 때 번데기 잘랐어요. 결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. 여기가, 여기가 일종의 자마기 때문에 여기서는 도장성이 잘 안 나와요. 대부분 순한 가지들이 나와서 한두 개씩 꽃눈, 결과지가 나와서 꽃눈이 형성되죠.
그러니까 이렇게 어, 번데기, 번데기가 맞나? <laughs> 번데기.
근데 주름이야, 주름. 뭐야, 주름. 번데기.
번데기에서 잘라서 이렇게 꽃눈이, 좋은 꽃눈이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나 좋은 꽃눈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를 때 바짝 자르지 않고 이렇게 그루터기를 남겨놓고 잘라야 좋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놓고 자르는 거야. 여기 두 개 놔둬.
이 성목은 또 유목하고 달리 전지하는 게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굉장히 복잡합니다. 유목 같은 경우는 한눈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전지도 빠르고 어떤 걸 두어야 될지 드러내야 될지 그게 판단이 빠른데, 이 지금 이 삼십오 년대, 삼십육 년째 들어가는 이 성목 같은 경우는 사실 재식거리도 좀 좁고요.
그래서 전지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생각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사실 요즘 이렇게 일반 대나무를 하는 분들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전지, 아이고, 아우, 이 사과나무 주지 끝 이 선단을 항상 이렇게 가볍게 정리를 해줍니다. 요즘 이렇게 일반 대나무를 하는 분들은 많지가 않은데요. 저희 가을농원에서는 그래도 지금 이 나무가 굉장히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지금 새로, 새로 밟고 있는 중이에요.
지금, 지금 이 부주지를 보면 이거 좀 기가 막힌 부주지예요. <laughs> 사실 이렇게 가지를 배치하면 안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지금 나이도 먹었고, 어, 보면은 여기서 잘라 먹고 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또 잘라 먹고, 그래가지고 이게 가지가 거의 산태미처럼 됐어요. 그런데 이 가지를 지금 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 공간이 지금 텅 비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걸 빼지 못하고 계속 이걸 끌고 가고 있는데 또 사과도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기막힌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요 예비지, 요 예비지 예쁜 걸 이렇게 지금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 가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 이거는 결국은 나갈 가지예요. 지금 보면 여기는 굉장히 언뜻 보면 굉장히 복잡한 듯한 게 보이는데요. 이것도 기가 막힌 가지 배치입니다. 이게 사실 이런 가지들 배치가 굉장히 좋은 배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주지에서, 주지가 이렇게 일자로 쫙 이렇게, 이렇게 쫙 내려와 가지고 여기 보면 결가지가 이렇게 옆으로 쫙 쫙 쫙 이렇게 다 결가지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언뜻 보면 굉장히 복잡한 듯 보이지만 사실 사과 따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큰 가지가 붙지 않고 이렇게 잔잔한 이런 결가지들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옆 나무에 크게 방해도 안 주고 옆 가지에, 그래서 이런 건 정말 기가 막힌 가지 배열입니다.
이게 지금 미식제비로 따지면 한 그루, 두 그루, 셋, 넷, 다섯 그루 이런 식으로 쭉 배치된 걸 똑같아요.
아,
한 오십 센티미터마다 하나씩 배치됐는데 이게 한, 한 가지가 한 그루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.
예쁘죠? 기가 막힌 가지 배열이죠. 사과나무 위에서 생각이 많은 나무꾼입니다. 삼십육 년을 이렇게 꿋꿋이 지켜온 부사 일반대 사과나무 전지를 해보았습니다. 십이월 달부터 해서 삼 개월 동안 장장 전지하느라고 정말 나무꾼 수고도 많았습니다. 어떻게 전지하기 전 모습하고 차이가 좀 나는지요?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은 선녀와 나무꾼에게 힘이 되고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